이렇게 솥에다가 다 담아주세요. 그리고 무도 큰 거 하나 사면 항상 짜투리 남아있잖아요.
어. 맞아요. 네.
그래서 네, 이것도 그냥 먹기 좋은 사이즈로 잘라주시고 파도 한 단 사면 많이 남죠?
아, 남어, 남어.
네, 이럴 때 듬뿍 좀 넣어주시고요.
네.
고사리도 좀 넣어주시고요. 그다음에 양파도 한 망 사면 꼭 이렇게 남아요. 그렇죠? 그래서 양파도 넣고 우리가 게장이라 그러면은 좀 칼칼하고 얼큰해야
맞아요.
네.
되잖아요. 그래서 고춧가루, 네, 그다음에 마늘도 좀, 네,
냉장고 청소를 동시에 하겠네요.
그러네.
그러게요.
저 냉장고 파먹기라 그러죠.
마늘도 좀 넣어주시고요.
네.
예, 진짜 필요해.
네. 자, 이렇게 약간 기름진 고추 기름입니다.
이건 뭔가요?
자, 고추기름.
네, 고추기름. 좀 시원하면서 맛을 낼 수 있도록 조선간장 들어가고요. 그리고 단백질의 맛을 좀 더 깊게 만들어주려면 우리 시중에 진간장 있죠?
네.
네, 진간장을 이렇게 좀 한 1대1 비율 되도록 섞어주시게 되면 훨씬 더 진한 맛을 만들어주고요.
네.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그냥 부어주시면 돼요.
음.
물은 충분히, 예, 자료가 이렇게 재료들이 충분히 잠길 수
잠길 때까지?
네.
있도록.
아, 잠길 때까지.
네, 여기에 좀 더 매콤하게 청양고추 같은 거 넣어주시도 매운맛이 냄새를 또 잡아줍니다.
고추도 꼭 냉장고에 돌아다니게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돼요.
어.
네, 네, 네.
만두는요?
예, 만두는 먼저 같이 넣게 되면 너무 많이 터져버려서
그냥 다 쓸어 넣어야 되겠네요.
네.
요거는 좀 나중에 넣도록 할 건데요. 밥솥마다 이렇게 설정 기능에서 메뉴에서 보면은 여러 가지 죽도 있고 있잖아요. 거기에서 만능찜이나 혹은 영양찜으로 되어 있는 데가 있어요.
그거 좋다.
아, 만능찜,
네.
네, 네, 그렇죠.
영양찜.
이게 바로 그냥 네, 취사.
찜. 예. 취사를 눌렀어요.
취사.
네, 그러고 나서 뚜껑을 열어보면
되면. 자, 공개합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야!
와.
와우.
이야.
와.
완전히 새로운
딱 보기에도 맛있어 보이는데요?
자,
요리네요.
네, 좀 더 보양식이 될 수 있도록 제가 또 이런 부추도 많이 남아요.
부추.
그렇죠? 그래서 부추도 이렇게 썰어가지고 넣어주는데 부추도 처음부터 넣게 되면 좀 많이 물러버릴 수가 있어서 만두 넣으실 때.
네.
아.
네.
이렇게 해서 설마 그냥 먹는 건 아니잖아요.
네, 이렇게 해서 자, 익혀야죠. 익혀야 되는데 그냥 또 눌러가지고 잠시 취사를 해주셔도 괜찮고요.
이렇게 해야죠.
끓는 거나 이런 거를 확인을 하고 싶으시다라고 하면 위에서 밸브를 잠궈주시고 여기에서 네.
아. 야.
작동이 됩니다.
어머, 아니 나 왜 이렇게 그걸 몰랐지?
네.
자, 이렇게 해서 끓이면
저도 몰랐어요.
네.
예, 닭 개장 만둣국.
닭 개장 만둣국.
네, 네.
예.